웬 뗐어? 무지하게 박았는데, 스키. 어? 무지하게 박았어. 와.
의상이 대박이다.
자, 오늘 이제 마지막 점검할 것들.
네.
연습한 거 보고 같이 또 얘기 나눠보죠. 예.
연습한 거 큰일 났네. 거울 보고 하나요? 안 보고?
네. 자, 실전처럼 할게요. 실전처럼.
실전. 좋았어.
자, 실전처럼
자, 기준.
아, 허리야.
기준 잡아주세요.
자, 중간에 안 세우고 일단 끝까지 갈게요, 무조건.
네.
아, 허리야.
자.
헤이.
헤이! 헤이!
헤이.
아이!
Goodbye, baby, goodbye.
그대로 부르.
아무런 말도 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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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 사라져주는 거야. 그러니 여기까지 하기.
리듬감, 리듬감.
너의 쇼는 참 대단한 쇼를 봤어 내가. 네 덕에 표도 한 장 더 공짜로 다 줘. 아이고. 귀여운 너의 그 연기가
나를 울리고 말았어.
Goodbye.
아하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열이 나만 틀려. 왜 난 계속 그 자리에서 하는데?
안 돼.
어디?
써 이런 게 갑자기 톤이 다시 얇아져.
어디? 써?
아, 써 이럴 때 누나는 지금 저음이 전혀 없어서 억지로 얇게 할 이유가 전혀 없어.
아, 일부러 얇게는 안 했어. 나 지금 통소리를 하고 있는데.
그 써 한 글자만 그래.
왜 그러지?
나를 울리고 말았어 이렇게 이 소리.
나를 울리고 말았어 이렇게 하고 있거든 지금.
써 좀만 길게. 써.
써.
오케이.
써.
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.
그다음에
힘들어서 그래, 힘들어서.
이거 할 때 힘을 안 빼고 그대로 한번 밀어줄 때 그 가창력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자리거든. 그다음에 누나 냈다 박자가 아쉬운 게 딱 똑같아요. 이대로 사라져 주는 거야.
이대로 사라져 주는 거야.
그렇지. 이렇게.
야.
그다음에 누나
이대로 사라져 주는 거야.
그렇지.
오케이.
그거 안 빼야 돼.
응. 되는데 안 했네.
그다음 누나 랩 지금 가사 정확하게 18번 틀린 것 같거든요. 정확하게 18번 틀린 것 같거든요. 연속으로. <laughs> 자, 랩 누나가 참 대단한 쇼를 봤어 내가.
네 덕에 표도 안 사고 딱.
공짜로 좋은 자리에 딱. 하지만 no, 이제는 바이바이.
누나 그 100만 번 해야 돼.
나 어제 계속했어. 좀 봐줘. 나 할게.
알았어. 계속하면 무조건 안 틀려. 다시 뭐지?
어? 어?
시작이 뭐지, 누나?
참 대단한 쇼를 봤어 내가. 네 덕에 표도 안 사고 다 공짜로 좋은 자리에 딱. 하지만 no, 이제는 bye bye.
오케이. 자.
근데 또 음악 나오면 또 이래.
<laughs>